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터가 아니라 <laughs> 일본 스키터 아놀드입니다. 네, 이곳은 이와파라, 이와파라 정상이에요. 눈이 어마어마하게 내려요. 내리고 있어요. 지금도. 어젯밤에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내렸고 지금도 계속 내리고 있어가지고 슬로프 전체가, 전체가 그냥 다 파우더 존이에요. 파우더 존. 저기가 이제 off-piste 조-, 존이고 이쪽으로 차도가 있는데 차도도 지금 <laughs> 완전히 눈에 완전히 푹 가라앉아가지고 <laughs> 전혀 면이 안 보여, 면이. 이야, 이렇게 좋을 수가. 이런 파우더를 만나네요. 슬로프 전체가 파우더인데 거기를 달리면은 그냥 약 파우더로 아주 재미를 볼 수가 있어요. 어, 기온이 한 마이너스 삼 도 정도 되는데 바람도 안 불고 눈이 이렇게 많이 내리니까 그래도 뭐 스키 타긴 <laughs> 괜찮아요. 어, 눈이 건설로 내리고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건설이에요. 야, 오늘 또 이와파라에서 일단 어저께 만난, 만난 같이 만나가지고 또 오후에 또 같이 탈 거예요. 이야, 끝내주네, 끝내줘. 오늘 진짜 파우더 데이예요. Powder day. <laughs> Go go go.